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이거 까마귀들 아주 까까까. 산세가 좋으니까 까마귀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자, 토종벌 월동 났을 때 생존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 자, 생존 방법. 자, 토종벌이 생존했는지 굳이 벌통을 보지 않아도 벌들이 살아있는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자, 탈분 흔적입니다. 탈분 흔적. 우리가 항상 탈분을 보면 토종벌 똥을 얘기하는 겁니다. 똥 오줌. 보십시오. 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굳이 벌통을 보지 않아도, 자, 이렇게 토종벌들이 나와가지고 난놀이 하면서 똥을 싸고 들어갑니다. 이게 탈분 흔적이고요. 이제 우리는 이제 사람들은 똥이라 얘기하는데 이 토종벌들은 탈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똥을 쫙 싸가지고, 자, 요것이 좀 벌통에 좀 많다면은 토종벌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있다는 얘기고요. 아, 만약에 여러분들 이제 토종벌 이제 확인하러 왔는데 벌도 안 나오네? 뭐야? 겨울에는 벌들이 잘 움직이진 않잖아요. 그쵸? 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벌통을 들여다봐야 뭐 벌이 나오는 걸 보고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근데 그러지 않아도 이런 탈분 똥의 흔적을 보시면은 이제 우리 토종벌들이 살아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왕 온 거 여기죠. 노봉 사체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벌이 한 마리가 나왔었는데 얘네들 되게 예민해요. 어휴, 씨, 어이 놀래라. 어휴, 씨. 움직이죠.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벌들이, 노봉들이 하나, 둘, 셋, 다섯 마리가 있네요. 자, 저는 이제 이거 벌들이 나올까봐, 깰까봐 만지를 못하겠어.
오! 아, 다행히 지금 날씨가 영상 1도로 올라가가지고 저기 좀 눈은 있는데 저쪽 응달 쪽 눈이 있는데 이 양지 쪽에는 햇빛이 따뜻해가지고 벌들 지금 낮놀이 나오는 시기라 한두 마리 나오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요러고 한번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벌통 만졌다고 해서 또 여러분도 따라하시면 벌 또 망가질 염려가 있으니까 자, 따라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너봉 사체를 꺼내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벌통을 만진 거니까 절대 벌을 만지시면 안 됩니다. 겨울에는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 자, 그래도 얘네들이 겨울인데도 겁나게 잘 쏴. 공격력이 대단해. 자, 요거는 이제 벌통을 저쪽이 남향이거든요. 남향에서 햇빛이 이렇게 오는데, 벌통을 좀 돌려놨습니다. 그늘진 곳으로. 그럼 벌들이 낮놀이 좀 덜 나오죠. 그래도 여기 좀 그늘 좀 약간 있고 벌통을 좀 돌리니까 애들이 안에만 있었던 겁니다. 벌통 이런 식으로 햇빛을 좀 벌통 좀 돌려 놓으시면은 벌들이 움직임을 좀 덜 할 수가 있어요. 방향을 거꾸로 놓으시면 된답니다. 어휴. 아, 이놈의 새끼들 막 공격적이네. 아이고, 잘 있네. 아, 요것도 이제 분양할 건데요. 다음 달에 이제 지금 가지고 갈 건데, 구독자 여러분께서 이제 분양하신 분들이 가지고 갈 건데, 벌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이제 한 보름 후부터는 이제 고체 사료가 좀 봄벌 깨우기 시작해가지고 고체 사료가 좀 들어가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증식을 해. 어휴. 아이고, 야, 또 공격한다. 야, 이게 역시 자연에서 사는 애들이라 굉장히 사납고 예민해요. 조금만 여기 이제 앞에서 막 떠들면은 기어 나와서 자고 있다가도 기어 나가서 막 공격을 합니다. 이게 산벌입니다, 이런 것이. 근데 집에서 키우는 토종벌들은 뭐 벌통을 만지지 않고 그냥 앞에 떠들면은 잘 안 나와요. 집에 있는 것들은. 희한하게 같은 토종벌인데도. 근데 이 자연에 있는 애들은 만지지 않아도 앞에서 앞에서 막 말만 해도 막 뛰어나와가지고 막 공격을 하고 막 난리 법석 떱니다. 이게 좀 토종벌이랑 자연 산벌이랑 좀 다른 점입니다. 그런 것도 약간 좀 이 환경에 따라서 이 토종벌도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다 토종벌이라서 다 똑같은 벌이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운 것은 이제 토종벌이 이제 살아있는 거, 겨울에는 이제 우리 만질 수가 없잖아요. 탈분 흔적, 벌통에 탈분 흔적, 똥이 얼마나 묻어있나, 오줌이 얼마나 묻어있나 확인하시면은 토종벌은 무사하게 월동을 나고 있는 겁니다. 자, 탈분 흔적 아주 그럴싸하게 쌌죠? 저 꼭대기 목청벌이 있는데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살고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디딤돌을 작업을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산벌통을 놓긴 놨는데 디딤돌 좀 몇 개 놔서 산벌 좀 제대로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는 재미를 못 보네. 작년에 여기서 두 통을 받았거든요. 작년에 이 자리에서 두 통을 받았는데 작년에 여기서 재미를 못 봤어. 한 통도 안 들어왔어요. 올해는 좀 여기 벌통을 좀 잘 갖고 만들어 가지고 산벌을 좀 받아봐야겠습니다. 저 또 살아있는 거, 저쪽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 갖고 와가지고 설치했고, 아, 이 오동나무, 이거 오동나무거든요. 요게 이제 수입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중국산 오동나무일 거예요. 이게 오동나무인데 굉장히 안 들어옵니다. 벌통은 너무 사이즈도 크고 산벌 받기에는 너무 좋지가 않아. 그렇다고 뭐 벌이 들어와도 망가질 확률도 크고, 좀 저는 재미를 못 봤습니다. 뭐 이거 오동나무로 요게 얼마예요? 7만원짜리인가? 이게 7만원짜리일 겁니다. 이게 7만원짜리 벌통인데, 아, 굉장히 안 좋아. 저는 그래도 요 사제, 제가 만든 사제 대박, 요게 좀 저는 작년에 한 5통 있는 게 재미를 봤지. 요런 거 15kg, 20kg 나온 것도 있고, 저 벌통을 많이 좀 이용해서 올해도 꿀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동나무 솔통도 올해 좀 열심히 저거 만들어 가지고 산벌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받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받아도 걱정이야. 아, 벌이 잠깐만 망가지니까 미쳐버리겠어요. 이거 또 저거 이게 지금 저도 한 10통을 갖고 있는데 이것도 이왕 산 거 버릴 수도 없잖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하여튼 저 오동나무 설통은, 환태통은 좀 애로사항이 있다. 이제 환태통을 쓰셔도 산벌을 받기 위해서는 저 사이즈보다 좀 작은 거 60 이하, 50 이상, 50에서 69 이하. 저게 70이에요. 길이가 70인데 좀 안 좋아. 그래서 우리 벌통 만드는 업자들이 좀 이거를, 이건 증식용이지, 증식으로 이제 벌 받아서 이제 분봉, 인공 분봉 때려서 벌통도 안착시키고 증식용 벌통이지, 이 산벌 받기에는 아주 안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안 맞아. 지금은 반짜리에 뭐 40, 35인가? 35짜리 반짜리도 있는데, 뭐 그거나 이거나 뭐 도킹 개킹이거든요. 그것도 35인가 40짜리는 또 너무 작고, 반짜리는. 하여튼 저는 작년에 오동나무에서 산벌 한 번 하나도 못 받았어요. 다 대박만 받고, 그리고 환태통, 다른 환태통. 그래서 두 개를 받고, 세 개를 받고, 이 오동나무는 하나도 못 받았다. 그래서 올해도 걱정됩니다. 과연 받을 수 있을지. 저기도 오동나무 환태통 위에도 있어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저쪽에도 하나, 네 개. 이 무거운 것들은 다 밑으로 놔놨습니다. 이걸 산으로 갖고 올라가기는 너무 버거워가지고 지금 밑에만 지금 쫙 깔아놨는데, 올해는 좀 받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 찐이 또 유쾌한 영상으로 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께 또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